엄마, 아저씨 도와드릴게.
아저씨가 있을까?
어, 아저씨. 어, 여기요. 가자.
그건 집이랑 좀 멀리 떨어지는 건데.
괜찮아.
그리고 지금 저 소리 들리지? 저기 앞에. 앞에 윙 소리 들리지? 저 소리 뭐냐면 지금 그 풀들을 정리하고 계시는 소리여서 새힘이가 그쪽 가면 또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서 오늘 집에 가자. 내일 다른 길로 가서 아저씨 만나면 아저씨 도와주자. 알겠지?